자, 두 번째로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그분은 우리의 두려움에서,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십니다. 시편 오십육 편 바로 사 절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그분의 말씀을 찬양하리라. 자, 이거 신기하죠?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하나님 안에서 In God I will praise His word. 그분의 말씀을 찬양하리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였은즉 In God I have put my trust. 육체가 내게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I will not fear what flesh can do unto me 라고 했습니다. 여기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에서는 무엇을 찬양한다 했습니까?
말씀.
말씀을 찬양한다. 그래서 우리 시편 오십육 편 십 절 보세요. 십 절. 십 절을 보세요. 십 절. 시편 오십육 편 십 절. 하나님 안에서 내가 그분의 말씀을 찬양하리니 In God will I praise His word. 곧 주 안에서 내가 그분의 말씀을 찬양하리이다. 주 안에서 In the Lord will I praise His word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In God, 하나님 안에서. 그 다음에 의지를 강조해가지고 도치법을 썼습니다. Will I praise His word 했습니다. In God, 하나님 안에서, 곧 누구 안에서? 하나님의 한 분, 하나님 한 분 주님이 계시다 했죠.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Will I praise His word 그랬습니다. 자, 그분의 말씀을 찬양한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 있잖아. 이 성경이 무슨 책이다? 찬양의 책이다. 자, 성경이 찬양의 책이다. 시편 몇 편? 오십육 편 십 절입니다. In God will I praise His word. In the Lord will I praise His word. 자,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I will praise His word. 내가 그분의 말씀을 찬양할 거다 했습니다. 두 번이나 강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성경책은 말, 성경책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이 성경책은 무슨 책이다? 이 성경책이 무슨 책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의 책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성경책은 뭐다? 시편이다 이 말이에요. 창세기도 시편이고 출애굽기도 시편이고 육십육 권의 말씀이 전부 다 시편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창세기를 일 장을 읽으시면서 그 일 장을 읽고 그 일 장 안에서 무엇을 만들어내야 된다? 바로 시를 만들어내야 된다. 시를 만들어내야 된다.
곧 뭘 만든다? 찬양을 만들어낸다. 그죠? 자, 그래서 시를, 시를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In God, 따라합니다. In God, in the Lord.
In God, in the Lord,
자, in God, in the Lord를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지금 십 절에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the Lord, 주님 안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in God, 하나님 안에서와 in the Lord. 자, in, 한번 따라하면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God, 하나님 안에서,
자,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Jesus, 예수님 안에서, in the Holy Spirit, 성령 안에서,
In Jesus, 예수님 안에서. In the Holy Spirit, 성령님 안에서. 그 세 개를 합친 것이 그 세 개를 한 단어로 뭐라 한다 했다? In the Lord라 했어요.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자, 방금 이거 스가랴 십사 장 구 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날에는 한 주만 계시고 그분의 이름도 하나만 있으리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주 우리 하나님은 한 주시다 라고 했습니다.
안주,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어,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에서 사 절에서 한번 따라합니다. In God, in Jesus, in the Holy Spirit.
in God, in Jesus, in the Holy Spirit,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Jesus, 예수님 안에서, in the Holy Spirit, 성령님 안에서,
In God, 하나님 안에서, in Jesus, 예수님 안에서, in the Holy Spirit, 성령님 안에서. 요 세 개가 너무 길잖아. 한 단어로 딱 요약할 수 있어요. 스가랴 십사 장 구 절, 신명기 육 장 사 절이랬죠. 한 단어로 요약하면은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자, 그래서 이 시편 오십육 편 십 절이 바로 in God, in the Lord, in the Lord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뭡니까? 찬양하리니 했습니다. 말씀을 찬양하리니. 자, 그래서 성경책이 이제 찬양의 책이 되게 하시고 성경책이 시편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성경책 어디를 넘기든지 시가 쏟아지게 하소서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씀을 찬양하다 보면은 말씀을 찬양하다 보면은 뭡니까? 시가 열리잖아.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보세요. 말씀을 막 찬양하면 뭐가 열린다? 찬양이 열립니다. 자, 특별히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을 하다 보면은 뭐가 열린다 했습니까? 바로 시가 열리는 거잖아. 말씀이 열리는 거잖아. 시편 사십구 편 사 절이죠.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하프를 타며 나의 은밀한 말을 열리로다. 시편 사십구 편 사 절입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프를 타면서 찬양을 하게 될 때에 바로 은밀한 말을 열리로다. 이제 우리가 찬양을 하게 되면 뭐가 열리는 겁니까? 바로 말씀을 찬양하다 보면은 그 말씀 속에 있는 영감들이 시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찬양을 하게 되면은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을 보세요. 바로 믿음의 영이 오는 거야. 말씀을 찬양하다 보면은 그 찬양하는 말씀 속에서 기름 부음이 부어지면서 깨달음이 옵니다. 그 깨달음이 믿어지는 거야. 믿어지기 때문에 내가 누구를 신뢰한다? 하나님을 신뢰한다. 바로 예수님을 신뢰한다. 성령님을 신뢰한다. 다른 말로 누구를 신뢰한다? 주님을 신뢰한다. 주님을 믿습니다. 네, 믿습니다. 자, 이렇게 주님 믿습니다. 믿음의 영을 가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육체가 내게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I will not fear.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 뭘? What flesh can. 육체가 무엇을 하는 것을 can do 하는 것을 unto me, 나에게 하는 것을 I will not fear. 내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시편 오십육 편 바로 십, 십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였은즉 사람이 내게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했습니다. 십일 절에 In God have I put my trust. I will not be afraid what man can do unto me 라고 했습니다. 사람이 내게 할 수 있는 것, 사람이 내게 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두려움에서 뭐 된다는 이야기입니까? 두려움에서 해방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려움에서 해방됩니다. 두려움에서 해방되려면은 뭐가 강해져야 된다? 내 영혼이 강해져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부르게 되면은 내 영혼이 뭐해진다? 강해집니다. 강해집니다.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 내 영혼이 강해지게 된다.